안녕하세요, 중립왕입니다. 점점 회사와 회장의 기소 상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있어 답답해질 시점에 혜성같이 등장한 변호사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사건을 맡게 된 변호사이면 며칠밖에 되지 않아 정확하게 회사에 대해 알지 못하지만 일단 현재까지 알아본 내용으로 회원들에게 상황을 전달했습니다. 이분이 하신 방송은 회원분들이 많이 시청하신 것 같아 내용을 어느 정도 거의 아시겠지만 뭔가 놓치신 부분이 있으실 수도 있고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도움이 되실까 해서 간략하게 핵심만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변호사는 이번 사건 중 서초경찰서가 담당하고 있는 사기 사건에 대한 문제를 맡았다고 하는데 아마 피해자라고 고소를 넣으신 분들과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받게 되는 간부들에 대한 건에 대해서 다루시는 것 같습니다. 먼저 PD수첩에 대해서 예전처럼 공정방송을 하던 곳이 아니고 좌파와 언론노조에 있는 사람들이 장악한 편향된 집단으로 몇몇 사건에 대해 엉터리로 보도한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회장이 기소된 건은 방문 판매 법률 위반에 대한 것이며 구속영장이 매우 길게 쓰여진 걸 보면 사건이 잘 정리가 안 되고 복잡하다는 뜻이며 변호인이 많다는 것 또한 뭔가 정리가 잘 안 되고 있다는 걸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리가 잘 안 되어 있다는 건 회장의 범죄가 명확하지 않고 애매모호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런 부분은 팬덤에게 희소식으로 보일 것 같네요. 이어서 더 살펴보면 이렇게 큰 사건의 다단계나 방문 판매 전문 변호사를 선임하게 되면 오히려 검찰이나 경찰을 도와주는 일이 된다고도 말하며 변호사의 세계에 대해서 비판도 가했습니다. 공소장의 내용은 방문판매법 위반으로 되어 있는데 KBS 뉴스는 다단계 사기로 기소되었다고 방송을 한 것은 거짓 방송이며 다단계 사기 혐의가 아니라 방문판매법 위반으로 기소된 것이라고 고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도 분명 다단계 유사조직을 이용한 금전거래 행위에 하였다는 방판법률의 내용으로 구속영장에 나와 있다고 다단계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그래서 다단계 유사조직을 이용해서 재화 등을 거래 없이 금전거래를 하거나 재화 등 거래를 가장하여 사실상 금전거래를 하였다라고 해서 방판법 제58조 1항으로 되었습니다.
다시 다단계 사기가 아니라니 말을 바꾸신 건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상은 회장은 1년 전부터 사기건에 대해 조사 중이었는데 아직도 그 부분은 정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고 구속되기 전에 변호인들이 미리 경고를 주든가 대처를 할 수 있도록 말을 해줘야 했는데 그런 것이 없어서 회장도 잠깐 조사받고 온다고 하며 갔다가 갑자기 구속이 된 상황이며 이때의 변호사들은 돈만 받고 빠져나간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들은 비대위 강의 중에서 회장이 구속되기 전 나눈 이야기 부분이 있었고 그때 회장이 왠지 이번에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다고 말했다고 하여 이미 알고 있었구나 싶었는데 변호사가 말하는 부분과 차이가 있네요.
그리고 사기건에 대해서 1년이나 조사를 받고 있었으면서 회원들에게 아무런 말도 없었던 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변호사가 담당하는 부분인 서초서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 서초서에서 조사한 내용은 투자 설명회 개최, 투자자 모집 및 관리, 사업 설명회 강의 등 역할을 분담하여 불법 금융 피라미드 방식으로 투자를 유치하여 사기 등 범행 저지를 것을 공모하였다. 그리고 회원들을 기망하여 19년 3월부터 23년 11월 말일 사이에 사업투자금 명목으로 3조 2천억 정도를 받아냈다라는 내용이라 했습니다. 이 회사가 사기인지를 판단하려면 입금액의 2.6배를 지급할 의사나 능력이 있었는지와 여태 수익금이 없었고 앞으로도 수익 발생이 불확실하다는 부분에 대해서 따져봐야 한다고 하며 사기가 아닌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사기가 아닌 이유는 회사는 약속을 어긴 적이 없고 계속 지급할 의사가 있었으며 수익에 대한 부분에선 어떤 사업이든 초반엔 적자가 나고 임계점을 지나면 흑자로 전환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수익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휴스템 코리아의 수익은 영업수익이 30%, 렌트 데이터 거래 수익이 30%, 그리고 4차 산업 수익이 40%이며 수익을 기간으로 보면 단기적인 수익은 쇼핑몰, 중기 수익은 상품 구입과 입점을 통한 수익, 장기적으로는 부동산이나 새로운 주식, 마지막으로 4차 산업 수익은 동영상 관련 회사의 50%의 지분이 있고 다스버스라는 회사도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 회사의 수익 구조가 모든 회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었는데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준 것이 아니고 그냥 나열해서 읽은 수준이라 제대로 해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수익이 가장 애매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변호사가 선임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회사에 대해 몰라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며 이해할 수는 있겠습니다. 수익 구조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다뤄봐야 할 매우 중요한 주제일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변호사가 언급하는 내용은 회장과 본사 직원들에 대한 입장을 이야기합니다. 이 회사의 사업 구조는 이상은 회장이 전부 아이디어를 내고 연구했으며 다단계의 문제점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심해서 4차 산업에 대해 진행되는 아이템을 가지고 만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소된 회사의 간부들이나 일반 직원들은 세부 내용은 모르고 설명을 듣고 이들도 믿고 투자하였을 뿐이며 단장들도 수수료를 가져가는 구조가 아닌 월급으로만 받다가 직접 플랫폼을 운영해서 수익을 만든 것으로 롤업이 없다는 부분에서 다단계가 아니며 그분들도 문제가 있는지 몰랐고 믿고 한 것이라 기망행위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즉, 불법적으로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가입을 시킨 게 아니라 정말로 회사가 괜찮다고 생각해서 소개한 것이라며 모집책에 대해 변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듣기에 조금 이상했던 것은 직원들은 잘못 없고 회장한테 모든 책임이 있다고 넘기는 것 같다 느껴지는데 이 변호사가 회장을 위한 변호사인지 본사를 위한 변호사인지 의아함이 들게 만드는 부분이었습니다.
혹시 합동을 위한 변호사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기망행위에 대해 고소를 한 회원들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피해를 본 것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 정확하게 규명할 것이며 이것저것 다 페이 쓰면서 이용하고 나서 몰랐다고 하는 건 안 되고 아예 이용을 안 했어야 한다고 강하게 말했습니다. 이 부분도 변호사가 아직 해피캐시에 대해 잘 모른다고 느껴지는데 회원들도 자신들이 먹고 쓴 건 다 제외하고 나머지의 선수금에 대한 금액을 피해봤다고 주장하는 것이라는 걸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탈퇴를 한다면 받은 것들은 모두 제외하고 남은 선수금을 돌려준다고 회사에서 그랬다는 걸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사건이 벌어진 이유는 실제로 사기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PD수첩이나 불순한 세력들이 나서서 일을 벌린 것이라고 말하며 대다수의 회원들은 행복했고 피해를 본 게 없다라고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국민은행도 전체 예금자들이 돈을 찾아내면 파산하듯이 이 회사도 돈을 분할로 지급해야 하는데 그렇게 안 되어서 이렇게 된 것이라 이런 부분은 조금 조정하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회장이 구속된 초기의 이슈였던 본사의 근저당 설정 사건에 대해서는 그런 설정을 통해 일부 채권자가 먼저 돈을 받아간다는 것은 사행행위라 취소의 대상이니 그럴 수가 없다며 나중에 하더라도 n분의 1로 다 동등하게 나누어 줄 것이니 그런 말은 듣지 말라 하면서 초코파이 사건을 종결시켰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미 고소한 사람들이 먼저 회장과 합의하여 돈을 받게 된다면 팬덤들은 기다리다가 다 주고 남은 돈을 나눠서 받게 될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이 있었다면 좋겠네요. 그리고 회사의 4차 산업혁명 관련 사업에 대해서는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는데 법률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서 기존의 법률로는 문제가 되는 것이며 4차 산업혁명과 블록체인을 이용한 금융경제 시스템에 대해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서 그런 것이니 23만 명의 회원이 뭉치면 정치적으로 법안을 통과시키게 할 수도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모여서 법안을 통과시킨다는 게 가능한 건지 몰랐는데 신기하네요. 이어서 회장이 3월에 나온다는 말에 대해서는 그럴 일이 없으니 믿지 말라고 했고 김앤장은 절대 이런 사건을 안 맡는데 맡는다는 말 자체가 거짓말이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비대위들이 중구난방인데 탄원서도 자신이 방침을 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계속 들을수록 팬덤 비대위를 비판하는 것 같은데 이건 저만의 느낌일까요? 그 이후에 언급한 내용은 종교적으로 계속 기도하라고 하며 자신도 15년 전에 사기를 당하고 구치소까지 가서 방장까지 했었던 경험이 있었고 모든 보도에 나가고 그랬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니 기적적으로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해수부 장관이 구속된 사건에서 자신이 결정적인 증언을 찾아 해결했고 장관이 시력을 잃어간다고 해서 기도로 치료해 주었다고 하는데 거의 예수님의 기적을 보는 듯 하네요. 마지막으로 비대위끼리 싸우지 말고 서로 믿어주고 이번 기회를 통해 회사의 시스템이 더 보완되어서 탄탄해질 것이라고 하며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방송 도중에 가맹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신 것 같던데 이건 아직 변호사가 상황 파악이 안 되었으니 다음에 이야기해준다고 하며 넘겼습니다. 여기까지 변호사가 방송한 내용에 대한 요약이었습니다. 의아한 점은 수익 구조에 대해선 아직 제대로 파악이 안 되셨다고 하더라도 회장이 만든 시스템이라 회장 외의 간부나 직원들은 잘못이 없다고 하시는 걸 보면 회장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직원들을 위한 변호사인 건가 생각이 들기도 했으며 팬덤 비대위가 아닌 합동을 위한 것인가 싶기도 했습니다. 과연 회원분들도 이런 생각이 드셨을지 궁금하네요. 그래도 다른 변호사들처럼 숨지 않고 나와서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계속 알려주신다고 하니 팬덤의 답답함은 그나마 해소가 되겠네요. 다음 방송에선 회사가 문제가 없다는 걸 판가름하는데 중요한 부분이라 했던 수익구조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맹점 문제도 파악하셔서 답변을 해주시면 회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